네, 제가 오늘은 버블파이터를 해볼 건데요. 이게 한 몇 년 만에 버블파이터인지 한 2년은 된 것 같네요. 2년도 아니지, 한 5년?
일주일 전에 했잖아.
희재TV는 조용히 하세요. 거짓 정보 유출하지 마세요. 잡았죠? 네. 와,
오.
서든어택이랑 콜라보? 뭐야?
아,
쟤 뭐죠? 핵인가요, 저 팀? 핵 같네요, 지금. 핵 만난 것 같아요. 버블파이터 하도 고인물이 많아서.
내 저거 다 깔렸다.
잠시만요, HTV. 아, 버파 너무 오랜만이라서 힘드네요. 오! 스나 고인물 개많네, 여기. 아, 반말 죄송합니다. 우리 팀 뉴비 같아요, 살짝. 예, 로지죠, 팀. 뭐야? 아, 여기 개털리면, 아, 안 되는데. 왜 안 맞노? 뭐야? 아, 버블파이터 그냥 안 하겠습니다. 재미없네요. 이상으로 끝.